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망고의 채널입니다.
채널입니다.
오늘은 제가 첫 동영상이라서 얼굴 공개를 안 할 거고, 망고 얼굴이 망고 어, 망고처럼 동글동글해서 망고를 지었습니다. 사실 망고가 멀뚱멀뚱한데요. 카메라를 보고 망고씨 열정 바랍니다. 어허.
망고가 지금 사료를 주고 싶은데 아직은 사료를 안 줄 거기 때문에 일단 망고를 낚싯대로 망고!
낚싯대! 오, 유인합니다, 유인!
망고가 다시 들어갔습니다.
오!
망고야! 이쪽으로 내려와! 망고! 망고! 망고 내려오세요.
망고 공주님!
망고.
<laughs> 네, 이거 붙었어요, 붙었어. 이게 찍찍이 달라있거든요.
망고, 망고.
<laughs>
망고가 오즈, 오즈아이예요, 오즈아이.
맞아요, 완전 이건 한 명밖에 없는 로, 오즈예요, 오즈.
한 명밖에 없는 건 아니고요.
한, 지금 채영씨 얼굴 공개되면 안 됩니다.
음. 와짜!
홀짜, 홀짜, 홀짜.
망고! 차례요!
<laughs> 아이고, 죄송합니다.
허이!
홀짜.